그치?
어,
일단 뿌리 탈색을 먼저 하고 색깔은 제가 <laughs> 알아서
어. 잘해주세요.
생각 안 나게 타올게. 기다려봐. 탈색 예쁘게 해주세요. 따가우세요?
지금 괜찮아요.
지금 탈색을 끝냈고 머리 상하지 말라고 영양제를 듬뿍듬뿍 해드렸어요. 지금 이대로 나가면 창피하니까 이제 염색으로 예쁘게 덮을 거예요.
무슨 색으로?
오늘은 투톤을 해볼 거야.
네. 투톤?
뿌리 부분이랑 끝에 머리 컬러를 좀 다르게, 뿌리 안쪽은 애쉬하게 하고 끝에는 그 애쉬 컬러에 살짝 라벤더 색깔이 좀 보일 수 있게끔 해줄 거야.
응, 응.
이쁘겠지?
알았어요.
앞전에 핑크 컬러 했던 게 끝에 좀 남아있긴 하지만 투톤 할 거니까 상관없어. 이제 염색 바를게요. 염색 준비되셨죠? 집에서 관리 어떻게 해?
집에서 언니가 저번에 얘기해줬던 거 뭐지? 컬러 샴푸. 컬러 샴푸로 하니까 조금 진짜 확실히 덜 빠지더라고.
그지?
응.
맞아.
그거 하고 트리트먼트 하고.
시키는 대로 하면 돼.
맞아. 확실히 덜 빠지고 트리트먼트 해주고 오일 발라서 잘 때 발라주고.
우리 수아는 지금 탈색머리만 2년째인데, 그지? 그래도 머리 안 상하고 안 끊기고.
안 상하고. 응. 애쉬 컬러면 어떤 컬러 나와요?
그레이.
그레이로?
뿌리는 그레이고 끝에는 살짝 라벤더 컬러, 약간 핑크톤 돌게 할 거야. 근데 넌 이거 할 때 안 따가워?
응. 아프죠, 언니.
괜찮대.
응.
괜찮은 줄 알았지.
어, 아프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뿌리 탈색 할 때는 그냥저냥 괜찮은데 머리 감고 나면.
보라색 머리 같더라고.
그래도 뭐 다 다른 건 없어요.
나도 예측할 수 없는 컬러였어.
다 예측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너무 좋아.
헹구고 나니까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주스바 컬러인데 이게 참 아쉬워잉. 안녕. 다음에 또 만나.